사실 저는 이 교회에 오래 다녔지만은 한 번도 해외 선교 현장에 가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마음에 좀 부담이 있었고 꼭 가고 싶은데 이번에 가게 돼서 얼마나 기쁜지 큰 숙제를 한 것 같습니다. 오늘 목사님 설교 말씀 많이 하셨지만은 베트남 현장이 정말 가난한 자와 함께하는 현장이 아닌가 하는 것을 절실히 느끼고 왔습니다. 선교 보고를 하겠습니다. 순서는 베트남 선교 방문 내용과 수혜자 선정 및 지원, 그리고 갈릴리 교회 지구촌 나눔운동 베트남 사업소 암소은행 사업 지원 현황, 이것을 또 표로 정리한 갈릴리 교회 암소은행 지원 현황이 되고, 그리고 기부 및 육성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사업 수행 과정, 베트남 선교의 특징, 마지막 관련 사진을 갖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문 목적은 2006년부터 저희 베트남 송아지, 지금은 이제 암소 보내기입니다. 선교사업 현장을 둘러보고 향후 갈릴리 교회와 유기적인 선교사업을 지속하기 위한 방안을 확인하기 위해서 금년은 하노이 지역과 다낭 부근의 꽝찌 지역 두 곳을 방문하였습니다. 방문 기간은 3박 5일이고 방문 지역은 하노이 지역과 꽝찌는 중부 지역입니다. 다낭에서 한 90km 떨어진 곳입니다. 참가자는 최호덕 담임 목사님과 교인 8명이었습니다. 수혜자 선정된 지역 및 그 지원 사항입니다. 하노이 지역에는 협력기관이 탕화이현 인민위원회, 이건 다 공산당 공무원 조직입니다. 그리고 수혜자 마을은 탕화이현 따잉반 코뮌과 따잉마이 코뮌 두 곳이고, 지원 규모는 9억 3,800만 동이고 67농가에 농가당 1,400만 동을 지원했습니다. 따잉반 코뮌, 이 코뮌은 우리나라로 말하면 면 단위가 되겠습니다. 인구수는 약 9,000명이고 지원금이 4억 7,600만 동, 이자율은 연 4%입니다. 그 이자는 마을관리위원회에서 관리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총 34농가에 농가당 한 마리씩 해서 총 34마리가 지원되었습니다. 이는 타잉반 1차 원금으로 재지원한 것이 되겠습니다. 타잉마이 꼬뮤는 인구수가 약 8,500명이고 총 지원금은 4억 6,200만 동입니다. 33농가에 총 33마리가 지원되었습니다.
이것은 미형 2차 상환금으로 재지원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노이 지역은 그동안 저희들이 지원했던 암소 은행에서 그 3년 지나면 농가에서 반납하게 되면 그 반납한 것을 모아서 지원하는데 이 하노이 지역은 이렇게 두 지역에 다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꽝찌 지역입니다. 협력기관은 깜노현 번여회, 그래서 공산당 공무원 조직입니다. 그래서 수혜자 마을은 세 곳, 깜니아 20호, 깜따잉 22호, 8호 이렇게 세 곳이 되겠습니다. 한 농가당 지원금은 여기는 1,800만 동이 되었습니다. 이자는 연 2.4%. 여기는 하노이보다는 농가들이 이자를 부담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2.4%로 결정을 했습니다. 기간은 3년 동안. 선정 조건은 지원 대상 총 이 지역에 3천 농가가 아주 빈곤에 처해 있는데 이 중에서 차상위 장애 가구 취약계층을 선발했습니다. 이번에 50농가에 한 마리씩 해서 총 50마리. 지원금 합계는 9억 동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이번에 2억 4천 동, 총 한국 돈은 1,200만 원이 신규 지원해서 50마리를 50농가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꽝찌 지역에 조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좀 더 열악하고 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좀 더 많은 농가에 지원하고 싶다고 하면서 갈릴리교회에서 좀 더 많이 지원해 달라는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여기는 그동안 갈릴리교회와 지구촌 나눔운동 베트남 사업소, 암소은행 사업 지원 현황을 총 정리해 봤습니다. 표가 좀 복잡한데요. 간단히 제가 말씀드리면 처음에 지역이 묵토현의 변남 마을에다가 2006년 6월에 저희가 55마리를 지원을 했습니다. 총 그 당시 3억 동이었고요. 그 다음 해에 2007년도에 또 다른 바비현 마을에 지역에 42마리. 그 다음 해는 정미현 지역의 두 마을에다가 각각 25마리, 25마리, 총 50마리를 계속 저희 교회에서 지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 지원한 것이 822마리를 지원했고, 이런 농가들은 3년 지나서 다 반납한 그 사업이 종료된 지역입니다.
여기는 지금 진행 중인 것입니다. 이번에 했던 꽝기를 포함해서 현재 5개 마을에 217두가 계속 진행 중입니다. 3년이 지나면 반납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총 지금까지 2006년부터 24개 마을에 총 39두를 저희들이 갈릴리교회에서 지원한 셈이 되겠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내용을 그림으로 좀 쉽게 설명했습니다. 그려봤습니다. 총 사업 종료한 데가 822두고 진행 중인 것이 217두. 그리고 소를 농가에다가 분양을 했는데 소가 병이 걸렸다든가 사고에서 죽은 경우도 있는데 1039 중에서 죽은 폐사한 소는 6마리밖에 아닙니다. 아주 생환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방금 설명드린 내용입니다. 2006년부터 18년까지 822두고 지금 2017년부터 5개 마을에 지금 217두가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결론적으로 총 24개 마을 1039두가 지금도 베트남 시골 농가에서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송아지 암소 한 마리를 분양하고 3년간 사육한 후에 원금과 이자를 상환하는 방식이고, 상환된 금액을 다른 가구에 재분양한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동안 2015년도에 9억 5,200만 동을 전달했고, 2016년도는 없었고, 2017, 18년도에 각각 9억 만 동. 그리고 금년에는 아까 하노이 지역에서 재분양하는 금액하고 이번에 신규 한 걸 포함해서 117마리 이번에는 18억 동을 전달한 셈이 되겠습니다. 기부 및 육성 관리는 어떻게 되고 있는가를 관리책에 보면은 지금 여기 있는 지역은 전체적으로 공산당 조직입니다. 마을 주석이 있고 부주석이 있고 또 마을에는 수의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혜 농가 대표가 있고 저희가 기부한 금액을 암소 은행에서 수혜 농가 대표들과 계약을 해서 금액을 합니다. 이자는 얼마고 어떻게 한다는 계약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 마을 농민의 대표가 또 농가, 수혜자 농가하고는 예방접종 교육과 정기검진을 하고 또 수시로 어떻게 되는지 보고를 하게 됩니다. 송아지가 뭔가 아프고 하면은 마을에 수의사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또 고쳐주고 해서 아까 보신 것처럼 폐사율이 아주 낮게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사업 수행 과정에 대해서 사업 수행 단계를 조금 더 세분화해 봤습니다. 첫째, 지원 계획 수립 및 수해마을 정보조사는 아까 말씀드린 공산단 조직 그 자체에서 조사를 합니다. 두 번째, 수해마을 및 수혜자 선정을 하게 됩니다. 요거는 선발 과정에 있어서 규칙이 있습니다. 첫째, 소득 수준이 빈곤 농가 1인당 월 평균 소득이 지금 80만 동 이하입니다. 한국 돈으로 따지면 약 4만 원 정도. 굉장히 저조하죠. 그 다음에 사회적 약자, 가족 내에 상위 용사가 있다든가 장애인, 또 생후 5세 미만 여성, 아동 여성 세대주 가정을 우선으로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사육 환경이 구비되어 있는지, 한 1인 가정은 안 되고 2인 이상 암소 관리 가능한 가구, 축사 및 또 사료 준비가 가능한 가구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빈곤 극복 의지가 있는지도 중요하죠. 그 알코올 및 마약 중독자는 선발해서 제외합니다. 이게 철저하게 그 수혜 농가를 선발해서 우리가 이번에 협정식을 체결한 것처럼 협정서를 체결하고 지원식을 합니다. 현에서. 그 다음에 농축산 전문가 초청 및 사전교육, 저희 카우뱅크에서 전문가를 두고 수혜 농가와 같이 불러서 현에서 교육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모니터링하고 중간에 상황이 어떤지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3년이 되면은 이 지원금을 카우뱅크에 반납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결과 보고 및 최종 평가를 자체적으로 합니다. 상당히 체계적으로 또 빈틈없이 유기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베트남 선교의 특징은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1964년도에서 약 10년간 우리나라에서 베트남에 파병을 했습니다. 미국의 요청에 의해서. 그동안 이 전쟁에서 우리나라 군인 한 5천 명 정도 죽고 미군은 한 6만 명가량 사망 또는 실종이 되었고, 전쟁 당사국인 베트남은 그림에 보다시피 약 200만 명 정도가 사상이 되고, 또 전쟁 후에도 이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경제적인 어려움을 인해서 수십만 명, 수십 백만 명 이상의 아사자가 생기는 아주 처참한 지경까지 되었습니다. 이 상태가 되었으면 사실 우리나라와 베트남은 적대국으로 남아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베트남이 1986년도 개방정책 도이모이를 하고 또 2000년도에 미국과 자유무역협정을 체결함을 해서 개방경제, 글로벌 개방경제로 들어오고, 그래서 외국 투자들이 물밀듯이 들어와서 경제가 굉장히 급속도로, 현재는 6 내지 7% 매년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만 해도 한 5천 개의 기업이 지금 들어가 있고, 몇 년 전에도 삼성전자 하나가 그 베트남에서 차지하는 수출 비중이 10%대에 이르다니, 지금은 삼성전자 자체는 좀 낮지만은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투자 기업들의 베트남의 수출에 차지하는 비중은 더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현 상태는 사진에도 보시다시피 이게 뭔 것 같습니까? 많이 보셨죠? 우리나라와 베트남은 그 어느 때보다도 더 긴밀한 관계가 됐습니다. 경제적으로나 또 그동안 우리 NGO뿐만 다른 대한민국의 다른 기업들도 베트남에 꾸준한 투자도 이루어져서 지금은 보다시피 베트남 사람들이 응원할 때 대한민국 국기를 들고 응원할 정도로 이건 참 특이한 굉장히 벽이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보시겠지만은 목사님이 거기서 말씀하실 때에 베트남과 우리는 역사적으로 형제 국가다라는 얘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지금은 과거의 그 전쟁의 아픔을 씻고 또 우리나라와 베트남 관계는 굉장히 가까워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베트남 선교의 특징을 말씀드리면은 사실 이게 베트남 선교뿐만 아니라 우리 갈릴리 교회의 선교의 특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탈종교적 기부 운동으로 시작했습니다. 베트남 농민의 빈곤 탈출을 돕는 사회 선교였습니다.
사실 저도 어릴 때에 60년대만 해도 시골에 소 한 마리 있으면 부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소가 들어가면 빈집에 소 들어간다 하고 그 소가 새끼를 놓고 그 새끼를 또 키우고 소를 팔아서 학교를 보내고, 그래서 시골에서 대학생 하나 나오기 참 힘들었는데 그 대학교 나오면은 우골탑이라는 말이 날 정도로 이 베트남도 아까 보신 것처럼 소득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소 한 마리 있으면 그네들 평균 소득의 10년치, 20년치 가까이 되는 돈이 됩니다. 그 소가 들으면 이 빈곤의 탈출의 결정적인 주춧돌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왜냐하면은 그 일반적으로 베트남 농가의 그 대부분이 한 50%가 채무에 시달리고 있답니다. 그래서 은행에서 돈을 빌려서 뭔가 하면 되지 않느냐 하지만 그 은행에서는 돈을 빌려주면 최소한 어느 정도 소득이 되어야만이 빌려주는데 농가 소득은 워낙 없기 때문에 대상이 안 됐기 때문에 대부분 고리 대금업자로부터 돈을 빌려서 그 갚기에 급급한 그 빈곤의 악순환이 시작되고 있는데, 아까 저희 카오뱅크는 높은 데가 4%, 꽝찌 지역은 2.4%. 지금 베트남은 나라에서 작년은 대출금리가 13 내지 15%예요. 실제는 그보다 더 많습니다. 거기에 비하면은 4%, 2.5%는 농민들이라도 충분히 감내할 수 있는 수준. 그래서 이 대상에 선정되면은 빈곤 탈출할 수 있는 희망이 바로 보이는 정말 로또 맞은 것 이상의 그 효과가 있습니다. NGO와의 협력을 통해서 저희들이 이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부자 암소은행, 지구촌 나눔운동, 베트남 정부와 협약, 또 그래서 현재는 갈릴리교회와 마을인민위원회 암소은행 간의 계약관계에 있습니다. 사실 처음 저희들이 베트남의 암소 송아지 보내기 할 때에는 다른 NGO 단체가 많았습니다. 삼성도 들어가고 여러 군데 많았는데 지금은 다 떨어져 나가고 저희하고 하노이 한인 교회 두 곳만 쭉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어졌기 때문에 NGO와의 협력 사업으로서는 가장 충실하게 지속적으로 이루어진 성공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초창기 2006년대에 갔던 분 얘기 들으니까 이건 공산사회 처음으로 그 돈을 좀 피 같은 돈을 헌금을 갖고 왔는데 이 과연 제대로 될까 하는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그때 갔던 분들이 지금 요즘 되는 상황을 보고 난 뒤에 너무나 잘 되고 있어가지고 큰 보람을 느꼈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자, 관련 사진입니다. 하노이 여기 밑에는 저희들이 밤에 도착하고 아침에 송아지 전달하기 전에 하노이 호텔 앞에서 찍었습니다. 여기가 이번에 가게 된 8명이고 목사님 옆에가 최의교 목사님입니다. 그 옆에가 그 사모님. 여기가 첫 그 암소를 전달한 탕와이현 인민위원회 건물 전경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 베트남 국기가 걸려 있고요. 여기는 정원이 앞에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아주 수염이 난 아주 멋진 할아버지 보이죠? 조금 있으면 다시 한 번 더 등장합니다. 예, 여기 탕화현 인민위원회에서 인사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목사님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목사님이 베트남과 한국 간의 역사적인 관계, 그 피로 맺어진 혈연 관계이다 하면서 또 베트남 선수 중에 인천 축구구단에 일하고 있는 판반떡이 있답니다. 판반떡과 최호떡이 같아. <laughs> 그래서 형제간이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여기 참석했던 분들이 웃으면서 굉장히 분위기가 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또 한마디 하신 말씀이, 여기 온 우리 갈릴리 교인들은 부자들이 아니다. 한국에서 다 평범한 사람들인데 집안에 좋은 일이 있을 때에 특히 자녀가 났다든지 태어났다든지 학교에 갔다든지 또 공부를 잘해가지고 1등을 했다든지 이런 했을 때에 송아지, 그 당시 송아지 값 한 마리를 모아가지고 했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사실 저도 우리 아들 이름으로 송아지 몇 마리 낸 것 같습니다. 덕분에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서 전달식을 하고 있고요. 타잉반 타잉마이 마을 대표와 자금 지원식을 했습니다. 그 마을 두 마을의 대표 같이 찍었습니다. 전체 다 나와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다들 좋아하는 표정이죠. 그 다음에 끝나고 난 뒤에 수혜 농가 방문이 있었습니다. 여기 들어간 입구고요. 여기 이제 쳐다보고 있는데 요 멀리 아까 본 할아버지 비슷하죠? 네, 이분입니다.
이분이 연세가 80세인데 아주 정정하시죠. 뭐 수염도 있고 멋집니다. 근데 이 할아버지는 부인이 두 명입니다. 여기 첫째 부인이 여기고, 여기 둘째 부인이고, 여기 아들이고, 그 베트남에도 이 일부 다 첨가했더니만, 베트남에서는 첫째 부인이 아기를 못 낳아가지고 둘째 부인을 뒀답니다. 손녀가 그냥 첫째 부인하고 친하네요. 여기가 송아지가 놀고 있는 바로 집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소가 송아지를 낳았기 때문에 이 집은 벌써 부자 반열에 들어섰습니다. 이분이 익숙하신 분들 <laughs> 빈집에 소 들어왔다고 이렇게 포즈를 취하십니다. 사실 다시 돌려보면은 이 농가를 자세히 보시면은 이 문도 없고 우리나라 60년대인 상황입니다. 여기 살고 있으니까 바로 옆에 이런 텃밭처럼 운영되고 있고, 최소한 이런 그 축사가 없으면 소가 분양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이 소라도 받을 수 있는 쪽은 아주 극빈보다는 조금 차상위라 볼 수 있겠습니다. 끝나고 난 뒤에 향사 쭈아흥 탐방이 있었습니다. 여기는 불교 사원인데요. 지금 뭐 휴가철 맞아가지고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기념사진도 찍고. 그 다음에 뭐 뽕냐 개방이라는 동굴 방문대, 이 사진은 잘 안 나오지만 굉장히 아름답고 종주석이 지금 계속 진행되진 않는 그런 상황인데 끝이 없는 곳이랍니다. 아직 다 개발이 안 된 지역입니다. 사진 제가 굉장히 잘 나왔는데 여기서는 잘 안 나오고 있네요. 다음에는 그 꽝찌아 지역에서 이제 암소 전달식했습니다. 여기는 깜노현 부녀 대표와 이렇게 사진 굉장히 좋아하고 V자를 한국에서 수입해 갔는지 이렇게 벌써 목사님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 깜노현 부녀는 부녀회가 아니고 이게 공산당의 공무원입니다. 공무원. 그래서 같이 단체 사진 찍었는데, 여기는 조금 잘 왔는데 이분들의 표정은 아까 이 하노이 지역보다는 그 한 분 한 분들이 표정이 훨씬 밝고 로또를 맞고 이걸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흥분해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특히 웃지 않습니까? 다들. 그 표정 자체가 그 현장에 봤을 때는 너무 하노이와 대비될 정도로 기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끝나고 난 뒤에 회 왕묘, 오래된 그 왕묘를 탐방했습니다. 여기 청나라 시대 때의 건축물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정직탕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태화전. 근데 베트남에 가면 절에도 그렇고 한자로 굉장히 많이 적혀 있어요. 근데 정작 베트남 사람들은 그 한자를 몰라요. 아주 옛날에 중국 지배하에 있었기 때문에 한자권에 속합니다. 그리고 중국은 또 불교 국가죠. 그리고 유교. 제가 듣기로는 하노이에 가면은 공자 동상도 있다 합니다. 할 정도로 한자권에 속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최근에 관광지로 각광받고 있는 다낭입니다. 이 야경인데요. 이 강 이름이 한강입니다. 한국과 똑같은 한강입니다. 인구 100만인데 이걸 보고 저는 대한민국의 한강은 진짜 좀 더 <laughs> 개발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터넷으로 보니까 하루에 한국에서 이 다낭 가는데 30편의 비행편이 있다 합니다. 인터넷이 다 맞는 건 아니지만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고 잘 관광객을 위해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베트남 암소 전달식을 통해서 느낀 것은 저희 갈릴리 교회가 그동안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대외 선교에 있어서는 초창기에 단독으로 하기는 좀 힘이 들고 해서 NGO와 함께 진행을 많이 해왔습니다. 저희 베트남도 그렇고 몽골이라든가 그래서 향후 이 베트남처럼 저희가 단독으로 하는 형태처럼 현장과 우리 교회와 또 유기적으로 연결되고 저희들의 헌금이 정말 필요한 곳에, 가난한 곳에 쓰여지고 있다는 쪽으로 좀 더 발전시켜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이 들었고, 또 이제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제 욕심입니다만은 거기에 현에서 이제 송아지 암소 전달식 할 때에 성경책을 옆에 좀 두어가지고 볼 수 있도록 하면 어떻겠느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거기는 88%가 불교고 또 9%가 또 캐토릭이고 기독교는 거의 교회 저희들이 본 적이 없는데 현장에서 목사님도 구하기 굉장히 힘들다는데 성경을 두면 말씀이 역사해서 거기도 교회가 생기지 않겠나 하는 꿈을 가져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번에는.